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각각 자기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으심으로 인해 율법으로부터 자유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이 자유는 방종이 아닙니다. 사랑을 위한 자유입니다. 그 무엇으로부터 매이지 않는 자유의 삶이 예수님의 사랑으로 가능했으니 그리스도인은 자발적으로 누군가를 위한 사랑의 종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섬김의 삶을 살아야 할까요? 먼저 형제를 바로잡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교우 여러분, 어떤 사람이 어떤 죄에 빠진 일이 드러나면 성령의 지도를 받는 여러분은 온유한 마음으로 그런 사람을 바로잡아주고 자기 스스로를 살펴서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이 말은 바울이 전한 복음에서 떠난 성도를 포기하지 말고 온유한 태도로 바로잡아 원 상태로 돌아가게 해주라는 말입니다. 바로 이것이 사랑으로 역사하는 참 믿음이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 짐을 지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유대 기독교인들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율법의 짐을 지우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다른 지체들을 위해 사랑의 짐을 져주어야 합니다.
슬픔은 나누면 절반이 되고 기쁨은 나누면 두 배가 된다는 말이 있듯이 서로의 짐을 져줄 때 교회 공동체는 성숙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열매를 거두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심는 대로 거두는 질서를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시고 보고 계시고 책임지신다는 것을 믿는 것이죠. 이러한 믿음이 육체를 따라 살지 않고 성령을 따라 살 수 있게 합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무엇을 심고 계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자유로워진 자가 자신의 자유를 다시 내놓는 것이 기독교 신앙입니다. 그것은 뿌린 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이죠. 오늘 하루 형제를 바로잡고 다른 지체의 짐을 짊어지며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갑시다. 이것이 진짜 자유입니다. 우리가 먹을 양식 나랏밥입니다.
십자가의 죽음으로 예수님 날 섬겼네. 오늘도 난 주 예수님 발자취를 따르네. 섬김의 모습을 보여주신 예수님, 주님 은혜 감사하며 매일 주를 섬기네. 나 신기 작은 세상 사랑으로 섬기네. 주 사랑 나를 통해 온 세상에 흐르네. 나 신기 작은 세상 사랑으로 섬기네. 주 사랑 나를 통해 온 세상에 흐르네. 십자가의 죽음으로 예수님 날 섬겼네. 오늘도 난 주 예수님 발자취를 따르네. 섬김의 모습을 보여주신 예수님, 주님 은혜 감사하며 매일 주를 섬기네. 나 신비 작은 세상 사랑으로 섬기네. 주 사랑 나를 통해 온 세상에 흐르네. 나 신비 작은 세상 사랑으로 섬기네. 주 사랑 나를 통해 온 세상에 흐르네. 나 신비 작은 세상 사랑으로 섬기네. 주 사랑 나를 통해 온 세상에 흐르네. 나 신비 작은 세상 사랑으로 섬기네. 주 사랑 나를 통해 온 세상에 흐르네.